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월 구일 경기의정뉴스입니다. 오늘은 각 상임위원회에서 회의를 열고 도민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한 다양한 안건을 심사했는데요. 상임위별 주요 활동 내용 바로 전해드립니다. 기획위원회는 오늘 오전 제일 차 회의를 갖고 경기도 사무위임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심사했습니다. 이 안건은 경기도 시설 사무를 시군에 위임해 업무의 효율성을 높이기 위한 것으로, 위원들은 위임에 따른 향후 계획을 철저하게 검토할 것을 강조했습니다. 경제과학기술위원회도 비슷한 시각 제일 차 회의를 열어 안건 두 건을 심사했습니다. 위원들은 특히 경기도 과학기술진흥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놓고 열띤 토론을 벌였습니다. 이 안건은 연구개발 사업을 추진함에 있어 중복 투자를 방지하도록 하는 것이 주된 내용입니다. 행정자치위원회도 제일 차 회의를 갖고 조례안 두 건과 건의안 한 건을 심사했습니다. 이 중 경기도 공유재산관리 특별회계 설치 및 운용에 관한 조례안이 상정돼 열띤 논의가 오고 갔습니다. 이 안건은 지방재정 확충을 위한 것으로, 위원들은 다른 회계로의 전출을 금지하는 내용을 놓고 설전을 벌였습니다. 이어서 문화체육관광위원회와 도시환경위원회 그리고 교육위원회 소식 전해드립니다. 문화체육관광위원회는 제일 차 회의를 갖고 조례안 다섯 건을 상정했습니다. 위원들은 특히 경기도 옛길 조성 및 관리 운영에 관한 조례안이 관광객 유치와 지역 발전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한편 오후에는 수원화성 행궁 내의 수원화성박물관을 현장 방문했습니다. 이번 방문은 화성 세계유산관리와 운영 상황 견학을 위해 마련됐습니다. 도시환경위원회도 비슷한 시각 제일 차 회의를 갖고 조례안 다섯 건을 심사했습니다. 이 중 경기도 쌈지공원 지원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은 사회적으로 경력이 단절된 사람들을 관리사로 채용하는 것 등이 주된 내용으로, 위원들은 관리 운영비 지원의 형평성 등을 놓고 논의를 벌였습니다. 교육위원회도 제일 차 회의를 갖고 안건 두 건을 상정해 논의를 벌였습니다. 위원들은 이천십삼 년도 제일 차 경기도 교육비 특별회계 추가 경정 예산안에 대한 제안 설명을 듣고 누리과정 재원 분담 과정의 효율화와 향후 사업계획의 면밀한 검토를 당부했습니다.
이번 제이백칠십팔 회 임시회는 오는 십육 일까지 모두 십일 일간의 일정으로 이어집니다. 회기 마지막까지 도민들을 우선으로 하는 의정활동이 되길 바랍니다. 이것으로 경기의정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